안녕하세요. 안심살림 안심이에요. 저 안심이는 제로웨이스트 상점 사장이에요. 이제 오픈한 지 3개월이 되었습니다. 요즘 제로웨이스트 상점 창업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방문하고 계세요. 이제부터 제로웨이스트 상점이 완성되는 모습을 천천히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부동산 계약 후 2개월 정도 준비했어요. 직접 로고와 팜플렛 작업을 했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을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저렴한 가구들로 구입했어요. 원목 디자인으로 통일했습니다. 방문 기념을 위한 포토존을 만들어 보았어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꾹! 점점 구색이 갖춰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하나부터 정말 손이 안 간 곳이 없을 정도예요. 창업이 이렇게 무서운 줄도 모르고 덤볐으니 그때도 지금도 어렵긴 마찬가지네요. 포스기가 들어오니 상점 느낌이 나서 설레었어요. 웬만하면 셀프로 작업한 것들이 많아요. 부부 창업이라 재미도 있는데 근심도 많네요. 리필 스테이션에 꽃, 디스펜서와 전자저울을 놓았어요. 제2의 포토존 공간이에요. 힘들었던 팜플렛 작업이었어요. 얼추 마무리가 되어가는 상가 인테리어예요. 세면대 옆엔 핸드타올 대신 손수건을 놓았어요. 드디어 상징 같은 포토존이 완성되었습니다. 토퍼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리필 스테이션을 알리기 위해 입간판도 놓았습니다.